네, 안녕하세요. 미니징어입니다. 제가 오늘은 자리가 또 바뀌었죠. 안방에서 지금 티비 소리 때문에 네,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일단은 오늘은 포핀쿠킨 따라잡기 그거 포핀쿠킨 따라잡기 짱구 맥주예요. 그거 할 건데 네, 일단 출처는 그거 유튜브에 보시면요 다 하셔가지고 거의 다 봤거든요. 그래서 거의 다 유튜브 출처예요. 그렇게 말할게요. 네, 한 명이라고 고집할 순 없으니까 일단은
엄마, 이거 먹을래.
네, 이렇게 있는데 일단 준비물은 숟가락, 컵, 그 다음에 요거 요 요거 움직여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저거. 그 다음에 요거 밑에 흘릴 수도 있으니까 접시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아이스티 가루 티오, 어, 어디 갔냐? 네, 아이스티 가루 티오 복숭아 맛 준비했고요, 저는. 그 다음에 사이다 미리 따놨어요. 칙 소리 나면서 그거 할까봐 그거 터질 수도 있으니까 미리 따놨고요. 네, 일단은 여기다가 이렇게 따라주고요. 잘 보이시죠? 네. <clears throat> 자, 넣을게요. 이렇게 부풀어 올라요, 이게. 여기 밑에 보시면요, 진짜 맥주 색깔처럼 이렇게 되거든요. 위에 이렇게 거품이 있고, 위에 이렇게 거품이 있고, 그 다음에 밑에는 이렇게 맥주 색깔로 됐어요. 제가 티오 다 넣진 않았거든요. 이 정도 남았고, 사이다를 더 넣을게요. 네, 어떤 맛인지 궁금하네요. 일단은 잘 섞이게 마구마구 다 섞어주시고 <clears throat> 진짜 맥주 색깔 같아요. 지금 색깔도 보면은 진짜 네, 만족스럽네요. 이렇게 근데 사이다를 조금 부어주시면 여기 흘릴 일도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. 거품 있고 이렇게 됐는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그 티오 맛은 다 아실 텐데요. 뭐 복숭아 티오 맛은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티오 복숭아 맛에다가 사이다를 이거 탄산 음료를 섞은 맛이에요. 근데 그럭저럭 괜찮네요. 먹을만 한 것 같아요. 제 입맛에는. 아이고, 햇빛이 지금 불이 잘 안 들어와요.
엄마, 나 다 먹었어.
한가운데에서 하는 게 아니라 예, 흘렸어. 엄마, 나 휴지 좀 줘.
일어나고 손 닦고 가.
엄마.
점프 만지고 더럽게 그냥. 얼른 일어나. 손 왜 빨고 앉아있어 그냥. 아우 일어나 얼른.
아이, 시끄러워. 휴지 엄마. Thank you. 이 휴지가 휴지도 긴급 상황으로 챙겨놔야겠어요. 아, 또 튀었다. 색깔이 진짜 잘 나왔어요. 거품까지 하고 진짜 맥주같이 됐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되었습니다.
네, 맛있네요. <clears throat> 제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아요. 네, 그럼 이만 안녕.